먹고 싶은 거 더 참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5kg를 뺐습니다. 그런데 잠깐 방심한 사이에 원상복귀가 됐어요. 그리고 거기에 덤으로 3kg가 쪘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요요 현상입니다. 연구 결과 다이어트 후 95%가 5년 이내에 체중 유지에 실패한다고 합니다. 요요는 왜 올까요? 그 이유는 다이어트를 하기 전 익숙하고 편안했던 생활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다이어트 완료 이후 생활 패턴이 다이어트 이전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요요는 무조건 옵니다. 다이어트를 통해 목표를 달성했다면 다이어트 시 했던 생활 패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야 하는데 대부분이 그걸 실패하죠. 사실 요요를 방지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평생 할 수 있는 본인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서 의지력을 갖고 평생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요 방지에 도움이 되는 가장 기본적이고 무난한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것은 동기부여와 현실적인 목표 설정하기입니다. 다이어트를 할수록 식욕은 점점 늘게 되고 처음에 가졌던 의지만으로는 식욕을 억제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다이어트 할 때 명확한 이유와 목적이 없다면 의지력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이유와 목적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 누군지 아시나요?
네. 네, 마블 코믹스에 나오는 주인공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마블 코믹스의 가오갤의 크리스 프랫입니다. 동네 아저씨에서 섹시남이 됐죠. 이 사람의 동기부여는 자본주의일 겁니다. 출연료로 100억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본인의 모든 것을 가지고 노력했을 겁니다. 보통의 우리들은 이런 강력한 동기부여를 가질 수 없고 저 정도의 몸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름의 동기부여와 목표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편한 대로 살던 그 틀을 깨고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은 엄청난 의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동기부여와 더불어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특히 여성분들 중에는 과하게 욕심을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날씬한데 더 살을 빼려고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죠. 중요한 일 있을 때 잠깐 살을 빼는 것은 좋지만 과하게 뺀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는 것은 일반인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날씬해 보이는 남녀 연예인들이 실제로 보면은 되게 야려 보인다는 얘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빼는 것보다는 운동을 통해 적당한 근육을 포함한 살을 가진 몸이 훨씬 건강해 보이고 실제로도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 시에 몸무게와 함께 체지방률을 같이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과 외적인 아름다움을 잡는 데 아주 좋습니다. 몸무게는 BMI 정상 수치인 20에서 24 정도로 잡는 것이 좋고요. 체지방률 같은 경우 남자는 10에서 20, 여자는 18에서 28선 안에서 목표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체지방률은 남자는 10에서 20, 여자는 18에서 28선에서 유지하는 것이 무난합니다.
번째로 요요를 방지하는 방법은 간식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게 되면 혈당이 오르고 이로 인해 인슐린이 분비되었다가 인슐린으로 인해서 다시 정상 혈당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는 지방의 저장이 일어나고요. 식사와 식사 사이에 혈당이 떨어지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면서 지방의 연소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식사 사이에 간식을 계속 섭취하게 되면 올랐던 혈당이 유지가 되고 인슐린 분비가 계속되면서 계속적으로 지방이 저장만 되기 때문에 요요 현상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빵이나 라면, 과자, 음료수 같이 당질 위주로 구성된 식단은 이런 작용이 훨씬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하기입니다. 단백질 섭취는 근육 감소를 막아 기초대사량을 유지하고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다른 영양소보다 소화하는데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단백질을 섭취할 때 중요한 것은 보통 사람들은 저녁에 고기를 왕창 구워서 먹는 것처럼 단백질 섭취하는 데 중요한 팁으로는 아침에도 드시는 겁니다. 보통 대부분은 저녁에 고기를 왕창 구워서 드세요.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아침, 점심에 꼭 단백질을 조금씩이라도 드세요. 아침에 드신 단백질이 그날 전체적인 식사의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하루 섭취 단백질 권장량은 본인의 몸무게 곱하기 1.2에서 1.4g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내 몸무게가 50kg이라고 하면은 단백질 하루 섭취량은 60에서 70g 정도가 적당할 겁니다.
네 번째는 GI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GI 지수가 뭐죠?
GI 지수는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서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0에서 100까지 나타낸 수치입니다. 이렇게 GI 지수가 높은 음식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지방이 더 많이 저장이 되도록 하고 또 반대로 포만감은 빨리 사라지도록 합니다. 따라서 살이 찌게 만드는 주된 요인입니다. 또 같은 음식이어도 요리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 GI 지수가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삶으면 GI 지수가 46이지만 껍질을 벗겨서 굽게 되면 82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GI 지수를 일일이 외우기가 귀찮으시다면 우리가 흔하게 주식으로 섭취하는 밥이나 빵에서 GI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빵이 주식이라면 밀가루 빵보다는 호밀빵이나 통밀빵을 선택하는 습관을 들이시고, 밥이 주식이라면 흰 쌀밥보다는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적절한 지방식이 요요 방지에 도움이 되는데요. 지방을 섭취하면 콜레시스토키닌이 분비가 되고요. 이는 담낭을 수축시켜서 담즙을 분비합니다. 담즙은 지방의 소화를 돕고 우리 몸에 흡수된 지방은 지방세포에 저장이 됩니다. 이 지방세포에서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요. 따라서 적절한 지방 섭취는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 호르몬 분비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적절한 지방식은 요요 방지에 도움이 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고지방 식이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저탄고지 식단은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대신 좋아하는 고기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매력적인 식단인데요. 하지만 지방은 단위 무게당 열량이 큰 영양소이기 때문에 섭취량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탄수화물을 철저하게 제한해서 인슐린 분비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다면 고지방 식이를 생각해 볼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일반 식단에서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제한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적당한 운동하기입니다. 칼로리를 소모할 수가 있고요. 운동 자체로 칼로리 소모가 되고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면 기초대사량 유지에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로는 일주일에 최소 300분의 중간 강도의 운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때 중간 강도의 운동이란 가벼운 조깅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요요 없는 평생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